발에는 특정 부분에 지속적인 압력이 가해지면 굳은살이 생기기 쉬운데요. 단순히 굳은살이 아닌 사마귀나 티눈일 수 있어 구별하고 치료를 하는게 좋아요. 굳은살은 피부가 스스로 보호를 하기 위해 각질층을 증식하면서 단단하고 두꺼워지는데 표면이 거칠거칠한 각질과 굳은살을 제거한 후 에센스가 함유된 고영양 보습제를 도포하면 매끈한 발을 만들 수 있어요. 반면 사마귀와 티눈은 얼핏 보면 병변 모양이 흡사하기 때문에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적절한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해요. 티눈은 굳은살 속에 원뿔 모양으로 단단한 핵이 보이며 핵 모서리 부분이 피부에 박히면서 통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핵을 없애는 게 중요해요. 집에서 할 수 있는 치료는 각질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살리실산이 함유된 밴드를 부착하고 5일 주기로 교체하면 돼요. 이 방법은 저렴한 가격으로 스스로 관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나 관리 기간이 길다는 단점이 있어요. 사마귀는 인유두종 바이러스의 감염에 의한 피부 질환인데요. 겉으로 보았을 때 검은 점처럼 보인다고 해요. 티눈과 달리 핵은 없지만 주변 조직에 통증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해요. 또한 사마귀는 감염이 쉽기 때문에 치료용 밴드를 사용하기보다 처음부터 전문의를 통해 적절한 치료를 권장해요.